서해안 최고의 낙조 포인트 바로 서산 웅도입니다. 수도권에서 단 두 시간 반 차를 타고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드문 섬, 사람들에게 아직 널리 알려지지 않은 때묻지 않은 자연을 품은 조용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웅도에서 바다와 섬을 동시에 품은 신축급 펜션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사천사백억 규모의 국가 해양생태공원 조성 사업이 예정된 곳, 힐링과 투자 두 가지 가치를 동시에 품은 프리미엄 매물입니다. 지금 잡지 않으면 앞으로는 절대 이 가격에 만날 수 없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어떤 물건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야부동산 오기민 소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입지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물건은 서해안 고속도로 당진 송악아이씨에서 빠져나와서 한 시간가량 달리면 만나볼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 매물은 서산시 대산읍 웅도리에 위치한 펜션이고요. 대지 사백이십오 평, 건물 육십이 평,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튼튼하게 지어졌고요. 총 네 개 호실로 이루어져 있고 여유로운 주차 공간과 바베큐까지 가능하시고요. 이천이십 년 이월 사용 승인을 받은 신축급 펜션입니다. 매매가는 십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외부를 보시면 건물 앞마당과 주변 부지가 넓어서 다양한 공간 운영하기에 최적화된 구조입니다. 펜션 앞에는 서해안의 바닷가 시원하게 펼쳐지고요. 멀리 가로림만 풍경까지 한눈에 들어옵니다. 내부는 객실이 총 네 개로 구성되어 있어 투숙객 분리와 운영 효율성이 높습니다. 실내 공간을 살펴보시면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감성 포인트에 맞게끔 각종 소품, 공간 활용, 전면 시원한 view까지 잘 구성된 모습입니다. 거실과 주방은 넓게 설계되어 있어서 가족과 단체 모임에도 활용도가 아주 좋겠습니다. 웅도는 단순한 섬이 아닙니다. 이천삼십사 년까지 약 사천사백억 원이 투입되는 가로림만 국가 해양생태공원 조성사업이 예정되어 있는 그 중심의 한가운데 위치한 섬입니다. 이 개발이 완료되면 웅도는 서해안 관광 휴양의 중심지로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이 펜션은 지금 당장 운영 가능한 실속형 매물이자 장기적으로는 높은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투자 매물입니다. 계속 이어서 전체적인 펜션 조망을 항공뷰로 보시면서 오늘 물건의 매력을 잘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물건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웅도 펜션은 대지 사백이십오 평, 건물 육십이 평 규모의 신축급 펜션으로 네 개 호실 운영할 수 있는 개별 공간과 외부 바베큐, 넓은 주차장 모든 게 다 갖춘 상태의 매물입니다. 조용하고 감성적인 섬 속 힐링 공간이면서 동시에 국가사업 개발 호재로 인해 미래가치 상승까지 기대되는 매물입니다. 지금 같은 기회는 흔치 않습니다. 서해안에 숨겨진 섬 웅도에서 투자와 힐링을 동시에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중요 포인트 잘 체크해 보시고요. 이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 참고하시면 세부 내역 보실 수 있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와야부동산 오규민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매물 촬영 및 유튜브 등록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